자, 잡아. 그렇지. 자, 다시. 아, 그렇지. 다시 가자. 네, 자. 어떻게 커버할 거야? 어떻게? 건우는 계속 직선만 보자. 직선 봐. 그렇지. 또. 저희가 지금 두 가지 영상을 봤어요. 직선 때렸을 때 직선공 지키는 거 하나. 직선 때렸을 때 이 상대팀이 대각을 트는 공이 어떻게 어떻게 나오는지 그 두 가지 영상을 보셨어요. 그러면 저와 제 파트너하고는 이 공격 대형을 어떤 대형으로 사용을 할 건지 이걸 잘 복합적으로 사-, 믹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일방적으로 이렇게 서는 부분도 좋지만 또 나름대로 이렇게 서는 부분 또한 좋지만 나한테 그리고 내 파트너한테 어떤 유형이 더 좋은지 이거를 오십 대 오십으로 가져갈 건지 육십 대 사십으로 가져가실 건지 칠십 대 삼십으로 가져가실 건지는 서로 운동하시는 파트너분하고 이렇게 했을 때 이런 대형으로 섰을 때 맞는 부분하고 또 이렇게 섰을 때 맞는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내 급수가 어느 정도인지 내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우리가 이런 공을 처리를 했을 때 상대팀이 이 공을 직선을 잡을 때는 이 공격자가 들어오면서 다시 맞드라이브 치면 돼요. 근데 내가 직선을 때렸을 때 대각을 트는 건 또한 스매싱 때린 내가 이렇게 쫓아가서 처리를 해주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반복적인 훈-, 훈련이 되어야 된다는 걸 지금 주의점 그리고 요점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직선공을 쳤을 때는 내가 직선 스매싱을 때렸을 때 내 파트너는 드라이브 공까지 푸싱 공까지 커버를 해줄 건지 앞에 놓는 커트, 헤어핀 커트공까지를 직선공에서 해결을 해주실 건지 그리고 이렇게 트는 대각선 커트공을 여기까지만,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기까지만 해결을 해주실 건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파트너하고 호흡을 맞추는 그 동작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직선공을 때렸을 때 이렇게 대각으로 짧게 트는지 길게 트는지에 따라서 공격자인 나는 어느 정도 서-, 범위까지 내가 커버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내 능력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아셔서 내 파트너한테 어떤 부분을, 이 부분은 앞에 있는 공격자가 잡아줬으면 좋겠다라고 서로 간의 의견을 조율하셔가지고 포메이션 연습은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자, 잡아. 그렇지. 자, 다시.
예, 다시 가자. 예, 자. 어떻게 커버할 거야? 어떻게? 건우는 계속 직선만 보자. 직선 봐. 그렇지.